자, 13강 참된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구약에 보면 구약의 성경이 이제 앞에 모세오경이 있고요. 모세오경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역사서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물론 중간에 시가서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역사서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래서 선지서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얘기를 하면 역사서, 모세오경, 역사서, 이제 선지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그 중에 좀 이해하기 쉬운 것만, 아니 좀 확실한 것만 좀 다루게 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역사서 얘기는 주로 이렇게 역사 얘기를 담고 있지만 주로 왕에 대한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왕이 일어나면 그 나라가 일어나고, 올바른 나라 왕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역사 전체를 쫙 펼쳐놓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서에 대한 얘기를 먼저 좀 하면서 왕에 대한 기록, 왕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역사서에 주로 왕에 대한 기록인데요. 이제 왕이 이제 세워지는 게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첫 왕, 사울일 왕이 이제 세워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바로 다윗에게 넘어가고 다윗의 아들 이제 솔로몬에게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솔로몬 이후에 여러분들이 알듯이 나라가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우리 남한과 북한처럼 솔로몬 이후에 갈라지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지파가 12지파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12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완전수를 얘기해요. 지파도 12지파고, 그 다음에 이 사도도 12명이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10지파 중에 이제 유다 지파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일부를 뺀 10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일부, 요렇게 이제 묶여진 게 북이스라엘 나라고, 그 다음에 남유다는 유다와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의 일부, 요렇게 해서 이름 짓기를 북이스라엘, 남유다, 요렇게 이제 나눠주게 됩니다. 이 왕국으로 분열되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 중에 이제 정리는 남유다부터 했지만 북이스라엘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3번에 북이스라엘 보면 BC 931년부터 BC 722년까지 약 209년간 이렇게 존재했던 그런 나라인데요. 이때 약 19명, 19명 정도의 이제 왕이 있었습니다. 10지파 반으로 구성이 됐는데, 그 북이스라엘에 이게 솔로몬 이후에 이렇게 갈라지면서 그 북이스라엘의 시조는 누구냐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여로보암이 이게 특별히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군데 있지만 제일 먼저 이 악을 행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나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했던 이런 부분이 여로보암이고요. 또 하나는 이 제사장은 반드시 레위인, 그 중에 아론 자손을 통해서만 제사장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레위기를 통해서 주신 약속입니다. 언약입니다. 근데 이 언약을 어기고 레위인이 아닌 제사장을 좀 세우기도 되죠. 자기 마음대로. 굉장히 큰 사건이고, 또 이스라엘의 중요한 절기가 있잖아요. 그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다른 날짜의 절기를 지키게 하는 등 많은 부분들의 큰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을 범했던 인물이, 여호와 앞에서 큰 악을 행했던 인물이 북이스라엘의 시조 여로보암입니다. 이 여로보암의 영향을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따라갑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이런 표현이 많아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로 많은 북이스라엘 왕들이 따라갑니다. 근데 실제로 19명의 왕 중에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 단 한 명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기가 막히죠? 19명 왕인데 모든 것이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약 200년 만에 결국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왕조라고 하잖아요. 왕조. 왕조는 뭐냐면 제가 왕이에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왕이 되고 그 밑에 손자가 왕이 되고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 왕조인데, 왕조가 바뀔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른 우리 씨가 아니라 다른 이 사람이 이 왕위를 찬탈하면 이거는 왕이 바뀐 것도 있지만 왕조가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19명이 왕이었어요. 그런데 왕조가 몇 왕조냐면 9왕조라. 무슨 말이냐? 계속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19명의 왕이 세워졌는데 그 중에 2대 이상 연결되어 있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아들이 동시에 왕을 했던 왕조는 단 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9왕조 중에 7왕조는 뭐냐면 전부 자기 칼로 이렇게 왕위를 창탈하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의 역사는 뭐냐면 전부 쿠데타라. 전부 그 다음 사람이 이 왕을 죽이고 왕좌를 차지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끝으로 갈수록 더 그런 일이 급박하게 일어납니다. 마지막 25년 동안에는 왕이 6번이나 바뀌어요. 25년 동안 왕이 6번 바뀝니다. 그 중에 4명은 모두 이전 왕을 죽이고 왕위를 창탈합니다. 이렇게 악순환이 이렇게 반복되다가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결국 이제 멸망당하게 되는 거죠. 이게 북이스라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여호와 앞에 모든 왕이 악을 범하다 보니까 신명기에 기록된 대로 모든 심판이 그 나라에 막 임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앗수르에 멸망당했다는 것도 심판의 일부입니다. 멸망당하기 전에도 계속 혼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요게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남유다는요, BC 931년부터 BC 587년경까지 약 344년간 20명의 왕이 이제 나옵니다. 보세요. 200년 동안에 19명의 왕이었고, 이게 약 344년 동안 20명의 왕이었습니다. 왕 숫자는 비슷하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한 왕이 오래 갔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일부로 구성됐는데, 이 나라의 특징은 뭐냐면 다윗 왕의 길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왕이 몇 명 일어납니다. 7명 내지는 8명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들었던 히스기야라든지 요시야라든지 이런 왕들이 전부 남유다의 출신들입니다. 남유다. 그러니까 그 남유다, 유다를 통해서 유다 지파에서 그리스도 오시잖아요. 이게 그리스도의 혈통이라는 얘기죠. 이 혈통이. 군사력으로는 북이스라엘이 뒤졌습니다. 그도 그럴 듯이 10지파 반과 한 지파 반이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군사력으로는 뒤질 수밖에 없었지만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안정됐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 나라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사울, 다윗, 솔로몬까지 지속되다가 이게 갑자기 나라가 이제 분열되는 거죠. 그 분열되는 이유는 솔로몬의 죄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나라의 솔로몬이 큰 업적을 이루고 굉장히 지혜로우니까 여러 나라들이 화친을 취하면서 그 공주를 이제 이렇게 아니면 이런 여러 나라의 여자를 이제 솔로몬한테 주게 되고, 솔로몬이 그 사람들하고 결혼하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들어오는 여러 우상을 섬기는 이런 일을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결과로 솔로몬 당대에는 분열이 없었지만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 후대 물려주고 나서는 바로 나라가 갈라지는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이 역사서가 대충의 흐름이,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10지파 반과 남유다가 이렇게 한 지파 반으로 되어지는데, 북이스라엘은 전부 다 19명의 왕 전부 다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여로보암의 길로 쫓게 되고요. 남유다는 정말 구석구석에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와지게 되고, 이 메시아의 씨가 그 남유다 이 왕을 통해서 왕조를 통해서 쭉 흘러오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 역사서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뭐냐면, 많은 사건이 있지만 다윗의 길로 행한 올바른 왕이 일어나면 나라가 산다, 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아사왕, 여호사밧 왕, 요아스, 히스기야, 요시야 이런 왕들이 일어나니까 그 나라가 살더라는 거죠. 그들이 일어나서 이방 제단을 헐고 우상 깨뜨리고 대표적인 우상인 아세라 상을 찍어버리고 이런 일들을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민수기 때에 그 불뱀 사건 때문에 놋뱀을 만들었잖아요. 나중에는 이게 꽤 흘러오다 보니까 이 놋뱀도 우상처럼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들 중에 한 분은 그걸 아예 없애버렸어요. 이걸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인데 이걸 가지고 우상으로 섬기니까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래가지고 놋뱀을 없앨 정도로 영적으로 눈 열렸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다윗의 길을 쫓았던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이분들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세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인 그런 왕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왕들 중에 최고의 왕이 누구냐? 다윗 왕이요. 그 왕도 불완전했다. 이 얘기입니다. 그 대단한 왕 다윗도 불완전했다. 올바른 왕이 하나 일어나도 나라가 흥하지만 그 올바른 왕 중에 최고의 왕 다윗도 불완전했다. 사무엘하 11장 4절에 보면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밧세바를 범하는 큰 실수를 하게 되고요. 사무엘하 11장 15절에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 일을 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음을 하고 살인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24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인구조사를 명합니다. 인구조사가 뭐 그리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냐 라고 볼 때는 인구조사조차 자체는 범죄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인구조사를 하게 한 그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 거죠. 인구조사를 하려고 하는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군사력으로 내가 어떻게 하겠다, 요 마음 자세거든요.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명할 때에 다윗의 밑에 수장 중에 한 명이었던 요압이라는 사람이 그걸 막습니다. 왕이시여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우리 백성들을 100배나 더 숫자를 불릴 수 있을 것인데 왜 숫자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벌을 받을 그런 일을 하시려고 합니까? 그래도 그 말을 듣고도 다윗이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에 큰 재앙이 내리게 되는 것이죠. 올바른 왕이 있으면 그 올바른 왕 때문에 나라가 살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왕이 다윗 왕인데 그 왕도 불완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뭐냐면 참된 왕이 필요하다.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얘기.
올바른 왕, 올바르지 않은 왕이 일어나서 전부 다 죽었지 않냐. 올바른 왕이 일어나니까 나라가 살지 않냐. 그런데 그 올바른 왕도 불완전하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참된 왕이 진실로 필요하다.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한 겁니다. 물론 많은 메시지들이 많이 있지만 역사서 전체를 통해서 주실 수 있는 메시지가 뭐냐? 참된 왕이 우리에게 필요해. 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참된 왕에 대해서 이 왕은 많은 부분이 있지만 왕은 크게 두 가지를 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것도 있지만 먼저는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왕이고 또 하나는 대적을 무너뜨리는 게 왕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다스릴 참된 왕이 필요하다. 우리를 다스릴 참된 왕이 오실 것이다. 요 얘기입니다. 시편 2편 6절에 보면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이렇게 예언을 하셨습니다. 시편 18편 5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참된 왕이 오실 것인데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고 그 왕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왕이 올 거란 얘기죠. 이런 왕이. 이사야 9장 6절 7절 계속 보고 있는 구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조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평강의 왕이 올 것이다. 평강의 왕 그가 오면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고 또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다. 이런 왕이 오실 것인데 반드시 오실 것이다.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스릴, 그래서 평안함으로 평강으로 무궁하도록 굳게 세우는 그런 참된 왕이 우리를 이렇게 다스릴 참된 왕이 오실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 참된 왕이 역사서를 통해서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이런 참된 왕이 오실 것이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왕은 우리의 대적 사탄을 이기실 것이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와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리고 히브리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그 혈과 육의 몸을 일부러 입으신 이유는 뭐냐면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기 위함이시다.
마귀를 멸하실 참된 왕이 오실 것이다. 여인의 후손이 오실 것이다. 사탄의 머리를 박살낼 그 여인의 후손이 오실 것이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하심이니라. 이 사탄을 처음부터 범죄한 이 사탄 마귀를 멸하러 우리 주님이 왕이 오실 것이다. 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사서라고 얘기할 때 이게 적어도 아까 보셨듯이 약 350년간 몇백 년을 통해서 수많은 왕들을 통해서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이 메시지 주시는 어떤 방법들이 있고 그 다음에 메시지를 주시는 깊이라는 게 사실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많은 공을 들여서 또 많은 일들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굳이 얘기하면 그 깊이가 굉장히 다르단 말이에요. 그냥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어떤 장례식장에 가서 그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주의 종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시는 것도 있고, 기도하는 가운데 메시지가 깨달아지는 것도 있고, 특별히 사건을 통해서 주신 메시지들도 있습니다. 장례식에 갔는데 펑펑 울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 아들이요. 아들이 의사예요. 아들이 의사고 아버지가 옆에서 살았는데 아버지가 아프다 그래서 아들이 진료를 했어요. 근데 아들이 진료해보고 뭐 괜찮은 것 같아서 뒀대요. 예, 뭐 별로 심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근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예, 의사인데 자기가 진료했는데 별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얼마나 죄책감 느끼겠습니까? 그 여튼 뭐 갑자기 그런 일을 당하니까 이분 펑펑 울더라. 가서 이제 얘기를 좀 하는 중에 그 얘기를 좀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면 우리는 참 억울할 것 같아. 하나님이 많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시는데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아버지를 데려가시면서 당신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당신이 찾지 못하면, 예, 아버지의 죽음이 전혀 무의미한 그런 죽음이 되지 않겠냐. 하나님이 그 아버지를 데려가시면서 당신에게 주신 메시지를 찾아야 된다. 위로 지금 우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슬픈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사건을 주관하신 거 아니냐. 그 사건을 통해 주신 메시지를 찾아라. 이 얘기를 제가 했어요. 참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람 좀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 메시지를 진중하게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의사하면서 돈 벌어가지고 전도자를 돕고 그 다음에 이런 역할들을 해왔는데 그 사건 이후로 이 사람이 달라졌어요. 내가 왜 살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저렇게 살 일이 있을 것인데 내가 왜 살지? 내가 뭐 하면서 살지? 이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의사가요, 개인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의사가 딱 결단하고 도시락을 이제 싸들고 가세요. 점심 때. 도시락을 점심 12시부터 1시면 한 5분, 10분 만에 밥을 먹고 나머지 나와서 약간 외곽에 있거든요. 의사가 돌아다니면서 전도하는 거예요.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그래가지고 전도하고 나서 결과들을 쫙 정리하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진료를 하는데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당신 아파요 하라고 말을 알아들으면 일단 문을 걸어 잠그고 밖에 사람 기다리지 말든지 이 사람한테 복음을 설명하는 의사. 그래서 제가 그때 한참 이분을 도왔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이주일에 한 번씩 내려가면 있었던 얘기를 쭉 해주는 거. 하나님 참 은혜죠. 어떤 사건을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깊이가 다릅니다. 근데 하물며 수백 년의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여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를 들어서 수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많은 사건과 얘기를 통해서 주신 메시지는 이건 깊이가 다르죠. 이 수많은 시간을 들여서 얘기한 메시지 역사서의 핵심이 뭐냐면 이 봐라. 올바른 왕이 서니까 나라가 살지 않냐. 올바른 왕, 대표되는 왕이 올바로 서지 못해서 나라 망하지 않냐. 올바른 왕이 필요한데 올바른 왕들이라고 해도 불완전하더라. 다윗 같은 왕도 올바르지만 불완전하지 않냐. 뭐가 진짜 필요하겠냐. 올바른 왕이 아니라 참된 왕이 필요한 것이다. 참된 왕이 너희를 다스려야 되고 참된 왕이 너희 대적을 이겨야 되는 것이다. 그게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게 필요한 건 뭐냐? 이런 참된 왕이 필요하다. 이게 역사서입니다. 그 역사서를 그 참된 왕이 와서 우리를 다스릴 것이고 사단을 이기실 것이라고 얘기한 것이 역사서입니다. 누가 참된 왕이냐? 이제 이게 우리가 풀어야 될 답이잖아요. 누가 참된 왕이냐? 요한일서 1장 49절에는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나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이, 예수 당신이 참 임금입니다. 참된 왕입니다. 사도행전 5장 31절에 메시지 하는 거 보세요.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 하나님이 그 예수를 구주로 삼고 임금으로 삼았다. 그 예수가 우리의 참된 왕이고 참 임금이다. 이 얘기죠. 계시록 1장 5절에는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시록 1장 17장 14절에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은 만유의 주고 만주의 주고 만왕의 왕이시다. 그래서 이기실 것이다. 그리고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길 것이다. 이기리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참된 왕이 진실로 필요합니다. 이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들어 사용하신 거예요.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들어 사용하신 그 엄청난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 문 전체를 열고 받아들여요. 아, 우리에게 참된 왕이 필요하구나. 우리를 완벽하게 다스리고 모든 사단의 모든 세력과 궤계에서 우리를 꺼내줄 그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사단의 모든 권세를 무력화할 참된 왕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구나. 요 메시지를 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참된 왕이 누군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냥 알고 있는 이론에 조금 더하는 정도가 아니라 역사 전체를 통해서 깊이 있게 장황하게 이렇게 의미 있게 전달하는 그 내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답과 핵심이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